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대략 봐서 전체 의료가 백이라면 그 중에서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를 국가가 사요. 나머지 삼십오 퍼센트는 국민이 직접 자기 돈 내고 쓰는 거죠. 그런데 이 삼십오 퍼센트가 적정한 정도냐? 오이시디 평균이 한 십, 십구 퍼센트? 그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내 주머니에서 직접 나오는 돈이 오이시디 평균이 한 두 배 정도 된다. 그 금액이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의료의 형평성을 낮추는 역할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적어도 이 국민이 직접 부담하는 비율을 조금이라도 더 떨어뜨려서 어, 의료의 형평성을 높이고 국민들의 의료 접근성을 더 제고할 필요가 있다.
Just two months into his term, Moon announced the so-called 문재인 Care, which has focused on increasing national health insurance coverage.
그동안 사이 아픈 것도 서러운데 돈이 없어서 치료를 못 받는 것은 피눈물이 나는 일입니다. 아픈데도 돈이 없어서 치료를 제대로 못 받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환자와 가족의 눈물을 닦아드리고 국민의 건강을 지키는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힘을 확충해서 도움이 필요한
우리나라의 공공의료 비중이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결국 이것은 단순히 환자가 자기 주머니 돈을 적게 쓴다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나라의 전반적인 보건의료 시스템을 급성병 중심에서 만성병 중심, 질병치료 중심에서 예방관리 중심으로 변화시키겠다는 굉장히 큰, 어, 플랜인 거예요.